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그지? 어, 이번 주 비도 오고 근데 또 오늘은 너무 예쁜 하늘이, 그치? 오면서 봤어?
네. 네.
어, 하늘에 구름도 엄청 막 똑똑똑똑 막 이런 구름이더라고. 그쵸? 졸려가지고 못 봤어. 어, 이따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한번 하늘 한번 보세요. 가을 하늘은 정말 예쁘거든.
저- 저, 저, 아, 저 여덟 시 이십, 아니, 사십 분에 일어나서 이십 분 동안
음. 어서 와. <laughs> 그랬어? 응. 응.
어, 어, 지금 가서 저 카메라 화면 막아야겠다.
그랬어. 그랬어. 잘했어. 자, 이제 우리 시간이 되어서 예배. 너 거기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그렇지. 예배 시간이 되어서 함께 시온아 준비됐어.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큰 목소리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 준비해온 예물 드리는 시간 우리 누구야? 네? 오케이, 나오세요. 우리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렇지. 자, 예물 드린 친구들은 찬양해요.
어디서, 어디서 나시도.
우리는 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되었죠. 세상과 구별된 나는 주의 정결한 신부. 어떠한 시련이 와도 믿음을 지켜요. 좁은 길 좁은 문 가는 주의 정결한 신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요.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요.
네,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핫바쌤이다.
핫바쌤이 안 왔어.
맛있는 핫바가 왜 없지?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저희들 잘 지켜주시고 학교 잘 다니고 또 유치원 잘 다니고 이렇게 일주일 만에 만나서 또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어, 구별된 삶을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사는 곳에서 구별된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이 예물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오직 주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이 시간 저희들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자, 우리 chant하겠습니다.
퀴즈쇼 바이블 chant.
감사합니다. 자, chant해봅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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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천천히.
자, 그럼 쉽게 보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길을 마치고. 동작을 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싸 가렵다.
선생님 이거 투덜했어요.
뭘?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호날두 세레머니잖아요. 이거.
아, 그렇구나.
아마도 그럴걸요?
<laughs> 이거는 옛날 무슨 만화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
자,
저 친구가 저기 뒷자리에 앉아있는 친구가
chant를 잘했어.
딱이 딱이다.
Chant를 잘 외운 친구들은 이따가 엄청난 도움이 되는 시간이 올 거야.
그런데?
자, 오늘은 우리가 구별됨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
오늘 우리 아짜크 네벌.
우리
아, 그랬어? 자, 시온이! 아, 물 마신다고? 미안해, 시온아. <laughs> 자, 이현이! 전사로 싸우자.
네, 당연히 철망치 들고 싸워야죠.
<laughs> 유한이! 나랑 싸우자.
네.
<laughs> 자, 혜손아!
싸워요.
싸우는 건 어떤 거야? 좋은 걸까? 나쁜 걸까?
나쁜 거죠.
그렇지. 우리가 싸움이라고 하면 대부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아니요.
혜원아, 왜 싸울까? 싸우는 이유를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어?
기분이 안 좋아서요.
음,
예를 들면 사람들은 왜 싸우는 것 같아? 응?
서로 말이 안 통해서.
오, 말이 안 통해요. 막 싸우지. 또 자신이 원하는 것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내가 내 거라고.
자기가 더 유리하게.
그렇지. 자기가 더 유리하게, 자기가 조금 더 뭐, 어, 뭐, 뭐, 그냥 화가 나고 막 이런 게 있을 때 막. 그럼 싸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소라, 싸우는 건 잘하는 거야? 나쁜 거야? 응.
오.
이렇게 가장 어린 친구도 싸움은 나쁘다고 얘기하고 있어. 그런데 착한 싸움이 있대.
네.
응?
네, 어쩔 수 있어요.
<laughs> 착한 싸움. 성경에는 선한 싸움으로 표현되어져 있어요. 에? <laughs> 세아가 눈이 동그래졌어. 착한 싸움이 있다고요 라고 얘기하지. 성경에는 분명하게 착한 싸움, 선한 싸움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아. 이 착한 싸움, 선한 싸움을 하면 헉! 상을 받는데, 어? 상이 뭐야? 선물 같은 거잖아. 그치?
노벨상.
우리 열심히 뿅뿅이 모이면 선물 받아 안 받아? 상 받잖아.
맞아요.
그치? 그런 것처럼 어? 싸움은 분명히 소리가 얘기한 것처럼 나쁜 건데 선한 싸움을 하면 상까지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누가 얘기하냐? 바로 바로 바울.
바울 아저씨.
그렇지. 바울 아저씨가 디모데 아저씨한테 편지를 썼어.
바울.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어, 어, 그거 친구.
어? 어? 어디서 한 거야?
디모데
선한 싸움을 싸우고 chant에 나왔던 말이잖아.
네.
그치? 우리 오늘 chant했던 그 말 누가 한 말이야? 바울.
바울 아저씨.
맞아, 바울 아저씨가 한 얘기였어.
바울 아저씨.
바울 아저씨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의의 면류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던, 있단다라고 디모데에게 편지를 했어요. 그러면서 디모데에게도 얘기했지. 너도 선한 싸움을 싸우렴. 그래서 이제 궁금해야지. 어떻게 싸우지?
예수를 예수님을 위해.
복싱을 해서 싸울까? 발차기를 해서 싸울까?
아니요.
<laughs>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
예수님을 위해.
자, 따라 읽어볼까? 영적 전투.
영적 전투.
어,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와.
영적 전투.
다시 한번. 영적 전투. 시작.
영적 전투.
오, 표정 봐. <laughs> 영적 전투 할 수 있겠어? 자, 바울이 얘기한 거는 이렇게 치고받고 야, 너! 이게 아니라 영적인 전투를 말하는 거야. 뭐냐? 그가 싸우는, 사, 싸우는 말이죠. 이 세상 가운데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어? 자신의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 노력한 것을 말하는 것이랍니다. 자, 바울과 디모데처럼 이 선한 싸움, 착한 싸움을 우리 친구들도 하라고 바울 아저씨는 부탁하고 있다고 하지요. 그러면서 어떤 상급을 준다고 하는지 앞서 얘기하긴 했지만 우리가 말씀을 찾아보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신약성경 삼백사십육 페이지. 찾았어?
삼백사십.
삼백사십육 쪽 신약성경 뒤쪽 신약성경 삼백사십육 페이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두 절 말씀. 이 중에 우리가 아는 말씀이 하나 있고요.
삼백사십육.
삼백사십육.
사 장
사 절, 사 장 칠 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어떤 선물이냐? 바로 선물이 어디 있어? 바로 의의 면류관. 따라해볼까? 의의 면류관. 우와, 써니가 예쁜 면류관을. 자, 뭐예요? 하나님의 큰 선물. 천국에서 우리가 받게 될 큰 면류관입니다. 이것을 받는다고. 우와, 선한 싸움을 싸우면 의의 면류관을 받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처럼 우리가 계속 전도사님이 싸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 성경에 또 이렇게 선한 싸움을 한 사람이 또 한 명 나와요. 오늘 그 사람을 소개시켜 줄 건데 그 사람이 우리 친구들한테 할 얘기가 있대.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나 보이니? 아, 보이는구나. <laughs> 내가 왜 숨었냐고? 사실 나는 겁이 좀 많아. 내 이름이 뭐냐고? 난 기드온이라고 해.
어?
너의 이름은 뭐니? 오, 멋진 이름이구나.
안 말했는데요?
너도 겁이 많은 편이니?
아니요.
그렇구나. 난 사실 겁쟁이였지만 끝까지 겁쟁이로 살진 않았단다.
공포심이 있는데 나는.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겁쟁이 기드온에서 큰 용사 기드온으로 인생이 바뀌었거든.
근데 왜 이렇게 동작이 부자연스럽지?
게다가 멋진 이름도 생겼지. 바로 여룹바알. 바알이 그로 더불어 다툴 것이라 라는 뜻의 이름이야.
나 동작이 너무 부자연스러워.
왜 이런 이름이 생겼냐고? 그건 말이야. 내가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을 때 주님을 만난 이야기부터 해야겠지? 미디안이 걸핏하면 쳐들어와서 우리 밀을 다 도둑질해가곤 했어. 그래서 나는 몰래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지. 그런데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신 거야. 주님은 내가 미디안과 싸워 이길 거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면서 먼저 내게 할 일이 있다고 하셨지. 바로 우상을 없애란 말씀이셨어. 부끄럽지만 우리 동네 사람들을 비롯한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있었지. 바알 신의 신상을 집에 두고 복을 빌고 있었던 거야. 난 솔직히 겁이 났어. 바알 신상을 없애버리면 부모님과 동네 사람들이 나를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하지만 나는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로 했어. 그래서 바알 신상을 모두 없애버렸지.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다음 날 이 사실을 알고 다들 난리가 났어. 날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때 우리 아버지가 드디어 나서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바알신이 정말 살아있다면 그가 스스로 싸웠겠지요. 그런데 저렇게 망가지도록 아무 일도 하지 않다니요. 하면서 말이야.
결국 사람들은 나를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어. 바알을 대적했다고 말이야. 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지. 너도 이제 그럴 수 있겠지?
잘 봤어요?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기억을 잘 해보자. 우리 친구들이 만난 사람의 이름이 누구라고?
기드온이.
기드온.
온두기 쫀득이가 아니라 온두기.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처음에, 처음부터 용기가 있는 사람이었을까? 겁이 있었던 사람이었을까?
겁이 있었던 사람.
맞아, 맞아. 기드온이 살았을 때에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누구? 우상, 바알, 아세라.
네?
이 어? 신상을 돌로 뚝딱뚝딱 만들어 놓고 제발 도와주세요. 이렇게 잘 되게 해주세요. 어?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 돌 신상을 해와라.
바보.
이런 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우상숭배.
우상숭배.
돌 갖다 놓고 기도하면 소용이 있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엄청나게 섬긴 거야.
온두기가 아니라 쫀득이.
우상숭배. 하나님은 필요 없어. 우리에게는 우상이 있으면 돼. 하나님이 기뻐하셨어? 기뻐하지 않으셨어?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화났어. 맞아. 기뻐하지 않으신 거에다가 어, 화까지 나신 거야.
십계명을 어겼으니까.
그래가지고 주변에 있는 나라인 미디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셨어. 칠 년 동안 계속 농사만 지으면 싹 가져가고. 응? 그래서 기드온은 겁이 많았다 그랬지.
네.
막 밀을 수확하고 난 다음에 농사 지은 것 다음에 이걸 또 막 이렇게 예쁘게 까놓, 까놓으면 또 와서 미디안 사람들이 가져가니까 몰래 숨어서, 또 겁도 많잖아. 숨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었대. 누구의 음성이 들렸대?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가 겁쟁이여 그랬어? 아니지. 큰 용사여 이렇게 부른 거야.
겁쟁이요.
그러면서 뭘 부탁했는지 기억해?
못생. 쟁이.
뭘 부탁했어? 기드온한테 하나님이, 하나님의
우상숭배.
우상 부시라고.
사자가. 그렇지, 맞아. 우상을 어떻게 하라고? 부시라고.
슈퍼 스매셔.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는 집에 인형이 있어.
아.
어? 이거 없으면 나는 안 돼. 학교 가기 전에도 인형한테 인사하고. 아, 인형이라고 비교하면 좀 그런가?
네, 인형한테
어쨌든 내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를 누가 부신다고 생각해봐. 속상해, 안 속상해?
하나
맞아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바알과 아세라는 그런 거였어. 맨날 맨날 자기의 어 자기가 잘 되게 해달라고 자기를 자기의 가족을 위해서 계속해서 이 신상들에게 기도하고 절했단 말이야. 엄청 소중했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드온한테 부시라고 한 거야. 자, 겁도 많은 기드온 할 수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맞아.
있어요.
처음에는 좀 고민했을 거야. 그치?
슈퍼 스매셔.
겁이 좀 나는데. 근데 결국엔 어떻게 했어? 이 우상을 빠와 하고 부셨지.
했어요. 스매셔를 들고 부셨어요. 다시 말.
하나님이 주신 용기를 가지고 했어. 자, 난리가 났어요, 안 났어요?
났어요.
사람들 어떻게 됐대? 막 화가 나가지고 기드온을 죽여야겠다! 라고 하면서 막 화를 내서 죽이려고 막 그 앞에 달려들었어. 그랬었을 때 누가 나섰다 그랬어? 기드온의?
하나님.
기드온의 아버지가. 기드온 아빠가 어? 아니 만약에 바알이 어? 당신이 얘기하는 신이라고 한다면 바알이 나를 부시는 거, 자기를 부시는 거니까 화가 났으면 어떡해? 바알이 직접 싸웠겠지? 근데 바알이 싸웠어, 안 싸웠어?
안 싸웠어요.
안 싸우고 부서졌어, 안 부서졌어?
부서졌어요.
그렇지. 그러니 기드온이 잘못한 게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여룹바알, 바알이 그로 더불어, 그가 누구야? 기드온. 바알과 기드온이 싸웠다 라고 해서 여룹바알이라고 불렀다. 자, 이게 바로 기드온의 착한 싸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위하여 싸운 거야. 누구랑? 바알이랑. 이겼어, 안 이겼어?
당연히 이겨도 동상이 어떻게
이겼어요.
<laughs> 오, 근데 동상만의 문제가 아닌 거야.
움직여요?
동상을 믿고 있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잖아. 기드온이 어떻게 될 수도 있는 문제였어? 죽을 수도 있는 문제였어. 하지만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지요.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이 기드온, 하나님의 사람, 바알과 선한 싸움을 한 사람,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큰 용사가 될 수 있었고, 기드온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구원해 줄 수 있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드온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시온이 선한 일을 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도 조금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조금 뭐 조금 고민이 되는 것 같아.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줄게요. 어떤 농부가 있었어. 농부가 길을 가다가 알을 주운 거야. 그래서 어? 알이네? 닭장에서 키워야겠다. 그래가지고 닭장에 딱 넣었어. 시간이 딱 지나고 딱 깨어났지. 빠밤. 누가 깨어났어?
독수리.
어, 독수리가 깨어난 거야. 자, 독수리가 어?
닭들이 잡아먹어요.
나는 닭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이상하네? 근데 닭이랑 같이 크니까 닭처럼 컸어. 근데 하루는 우당탕탕탕, 아니 우당탕탕이 아니지, 우르릉 쾅쾅쾅 천둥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막 치는데 닭들은 어떻게 무서워서 꿀꿀 하면서 어디로 들어가? 막 집으로 들어가는데 독수리도 우리를 알다시피 무서움을 탈까 안 탈까? 안 타. 독수리는 엄청 용맹하고 웅기 있고 막 이런 새지. 이 독수리가 나는 여태까지 닭인 줄 알고 컸는데 천둥번개가 하나도 안 무서워. 뭐지? 난 왜 쟤네랑 다르지? 하면서 하늘을 딱 쳐다봤는데 하늘에 멋지게 나는 독수리가 딱 있었던 거야. 그러면서 뭐야? 아하! 나는 닭이 아니라 독수리구나 라고 하면서 하늘에 확 비상을 딱 날았지.
자,
아니, 닭을 잡아먹을지 않을까요?
어, 아니 그러지 않았어요. 같이 나고 자란 형제 자매니까. 오늘 우리도 이 독수리의 울음소리를 들어야 돼. 우리는 닭이 아니라 독수리. 자, 특별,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답니다. 우리는 특별해요. 우리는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 너는 나의 자녀야.
어?
너는 나의 백성이야. 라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얘기해주고 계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닭으로 남을 건 아니죠? 그렇다고 닭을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니야.
네.
비유야, 비유. 알았지? 선생님 닭을 참 좋아해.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 선!
네. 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기도원의 이야기를 잘 배웠습니다. 저희들도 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너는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이 마음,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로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선한 싸움을 싸워 이겨나가는 귀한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될 수 있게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